야, 빨리 와, 빨리.
네더로.
오케이, 오케이, 나 왔어?
야!
야, 근데 이거 너가 만들었냐? 얼음길?
아니, 너가 했잖아 이거.
어? 나 처음 보는 건데?
아닌가?
아, 그래?
아니.
야, 가보자.
Go go go!
야, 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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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와, 개빨라, 야!
야, 개빠른데?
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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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<laughs> 야, 뭐야?
<laughs> 뭐해, 이씨. 아니!
야, 부숴, 부숴.
아, 똥.
아, 야, 이거 어떤 새끼가 해놨어?
아니, 똥이 존나 많네.
아, 진짜.
뭐냐, 이거? 갖다 버려.
아, 씨발. 아, 야, 왜 때려?
뒤져, 이 새끼.
아, 어, 어.
하하! 개 맛있다. 다 먹을게, 이 새끼야. 아!
아씨, 목마른데 물이나 마셔야겠다. 아. 어? 이거 뭐지?
근데 너 최근에 나 이사한 거 알고 있었나?
야, 야, 뭐야? 어디로 했는데? 야, 이사했어, 너? 어딘데, 어딘데?
야, 얘 집 보이지?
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야, 이거야?
뭐야, 이거?
아, 야, 존나 꾸졌네. 아니, 뭐야, 이거?
야, 야, 딱 들어와봐, 일단은.
야, 이게 집이라고?
일단
아, 이게 집이라. 야, 야, 뭐야, 왜 나갔어? 아니, 뭐해?